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어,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셨다면 사도 바울은 어, 은유로 어, 바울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신학적인 관점들 또 목회적인 묵상들을 교회들에게 편지로 어, 알렸습니다. 대표적인 어, 바울의 메타포 은유가 바로 어, body metaphor, 몸의 비유입니다. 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쓴 편지인데 당시 고린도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경험했던 그런 교회였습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 은사를 받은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은사를 받아서 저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그 은사를 통하여서 협력하여 함께 사역을 하기보다는 어떤 은사가 더 우월한 은사인가에 대한 논쟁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또 지도자에 따라서 나누어지는 그런 갈등의 모습들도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런 공동체를 향해서 몸의 비유를 말씀하며 몸처럼 교회는 기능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소재를 멀리서 찾은 것이 아니라 아주 가까운 곳에서 고린도 교인들이 잘 이해할 수 있는 소재를 통하여서 바울이 말씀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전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게 되면 바울이 비유했던 몸의 비유의 후반부의 내용입니다. 우리 몸은 모든 지체들이 다 소중하다라는 것이 바울의 고린도 교인들을 향한 권면입니다. 몸의 지체가 팔, 다리, 눈 모든 것이 소중한 것이다. 그런 것처럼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모든 성도들이 다 소중하고 또 그 성도들이 하나님께 받은 탤런트가 다 가치 있고 소중하다, 동등하다라는 주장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이야기를 하던 바울이 오늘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약한 지체에 대한 언급을 합니다. 도리어 약한 지체가 더 요긴하게 사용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십육 절에 가서 바울은 고통의 문제, 고통의 주제를 다루게 됩니다. 지체 이야기를 하다가 어느 지체가 우월한가 열등한가에 대한 그런 논쟁들에 대해서 바울은 몸의 지체들이 다투는 그런 이야기들을 통해서 그런 고린도 교회의 상황들을 설명하다가 점점 약한 지체 그리고 고통의 문제를 주제를 다루는데, 특별히 한 몸을 구성하고 있는 어떤 한 지체가 고통을 당할 때 그 고통을 모든 지체가 경험하게 된다. 이것이 몸인 것처럼 교회라는 곳은 어떤 약한 지체, 가장 약한 성도가 고통을 당할 때 그 성도의 아픔, 그 고통에 함께 공감하고 동참할 수 있는 것이 교회이다라고 바울은 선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어떤 곳이라 생각하십니까? 바울의 이 몸의 비유를 통해서라면, 이것을 재해석한다면 어쩌면 가장 약해 보이는 지체, 교회 안의 공동체원들, 성도들의 입장과 관점에서 보는 교회가 교회이다. 오늘 우리 수원종로교회는 이 교회 안에 안팎에 약하고 지쳐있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어떤 시각으로 보고 있고, 우리 교회는 그들의 관점에서 어떤 교회인가요? 이천십육 년에 연세대학교 국문과를 나왔던 한강이라는 여류 작가가 맨부커상을 영국에서 시상했죠. 인터내셔널 상을 받았는데 어, 채식주의자라는 책이에요. Vegetarian. 근데 이 책의 내용을 살펴보면 주인공 영혜라는 여인이 나오는데 이 여인은 기혼한 여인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꿈을 꾸게 됩니다. 그 꿈을 통해서 이 여인은 새롭게 삶을 전환하게 됩니다. 채식주의자로 살아가겠다라고 결정하게 되죠. 근데 이 여인을 둘러싼 특별히 남자들, 이 여인의 남편, 그리고 형부, 또 아버지에 이르기까지 이 여인을 말리는 거예요. 말리다 못해 나중엔 강요하는데, 소설에 보면 이 여인의 아버지가 고기를 이 딸에게 억지로 먹이려다가 그것을 거부하는 이 딸을 때리게 되죠. 폭력을 행사하게 됩니다. 자, 이 채식주의자라는 책에서 작가는 어떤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관점들, 그 관점들의 다양함들을 통해서 인간이 내재되어 있는 욕망에 대한 표현을 하고 있죠. 우리 인간, 이 인류가 가지고 있는 본성 같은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씻기 어려운 한 인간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 선입견에 대한 비판을 한 것이죠. 잘못된 권위주의 같은 것. 이것이 맞다라고 믿으면서 약한 자들을 자신의 논리나 관점으로 강요된 설득을 하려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도전 같은 것, 이 채식주의자라는 책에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영이라는 한 여인을 통해서 어쩌면 가장 약해 보이는 한 사람의 관점, 그 관점을 존중해야 되는 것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로는 신앙생활하면서 목회하는 저 자신도 그렇고, 오늘 여러분 오랫동안 신앙생활하면서 또 우리 수원종로교회 오랜 그런 신앙의 역사를 가지고 지금까지 오면서 오늘 우리가 모르게 정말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가진 생각들이나 고집들이나 선입견들을 마치 하나님의 뜻으로 생각하는 그런 오해를 하는 일들도 더러 있을지 모릅니다. 특별히 코로나십구로 가치관이 어려워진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엇이 정말 옳은 것인지 바른 것인지를 우리 스스로에게 되묻곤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그런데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특별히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 몸의 비유, 사도 바울이 그 오래전에 이 비유의 말씀을 하셨던 이 본문을 참 많이 읽었는데 다시 한번 저에게 다가오기는 이것이 신앙 공동체 안에 있는 약한 성도들, 약한 지체들 뿐만이 아니라 이 민족과 국가에 대한 마음으로 이 본문을 재해석하고 싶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세상의 교회를 많이 지탄하고 있습니다. 또 우린 일부 교회라고 하는데 좀 극단적인 그런 선택을 하여서 어려움을 만들어가는 교회로 보이는 그런 교회들도 보고 있습니다. 또 이것에 대해서 정부는 또 강경하게 대면 예배를 금지시켜서 오늘 우리는 비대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무엇이 옳고 그르다의 어떤 진영 논리를 떠나서 정말 이렇게 복잡하고 어렵고 힘든 이 시대, 이 사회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뜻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오늘 고린도전서 십이 장을 어떻게 다시 재해석할 수 있을까요? 저 개인적으로 저는 이 신앙 공동체를 보호하려고 최선을 다했던 것 같습니다. 그 기도해 왔고요. 성전에서 예배가 참으로 소중하다는 것을, 이 가치를 끝까지 붙들고 지금까지 왔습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국가의 법을 통해서 비대면 예배로 드리도록 이 어려움을 허용을 하셨습니다. 자, 오늘 이 몸의 비유를 저는 그저 신앙 공동체 안인 우리 성도들 안에서의 약한 지체뿐만 아니라 지금 이 민족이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통, 그 속에서 고통당하는 우리 주변에 약하고 약해진 사람들을 향한 돌봄, 관심의 문제를 한번 묵상하고 고민하게 되는 것입니다.
코로나십구로 고통당하는 많은 사람들, 의료진들, 봉사자들, 코로나십구로 고통당하는 환우분들, 환우 가족들, 실직하여 생계를 잃어버린 이들, 교회는 비대면으로 예배드려서 여러모로 어려운 일이 있지만 당장 생계를 잃어버린 많은 사람들, 어쩌면 그들은 교회 공동체 밖에 있는 것 같지만 여전히 이 사도 바울이 말씀하는 몸의 비유 가운데 한 지체라고 이야기해야 되지 않을까요? 왜 그렇습니까? 이 민족과 국가 없이 우리가 존재할 수 없지 않습니까? 함께 공동으로 운명을 지어진 한 배를 탄 한 몸과 같은 존재가 우리 아닙니까? 오늘 우리 신앙 공동체가 지금 이 예배 시간에 예배를 준비하는 우리 교직원들과 몇 분 예배의 스태프들 외에는 자리가 비어 있습니다. 이 빈자리, 이 아픔을 허용하시는 하나님의 깊으신 뜻이 어디에 있을까요? 여러 가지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 정부가 교회만을, 개신교회만을 대상으로 예배를 금지하는 것에 대한 반론을 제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형평성의 문제, 합리성의 문제. 교회가 훨씬 더 안전한데 왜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어려운 조치를 할지에 대해 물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기도하면서 그런 마음의 생각과 그런 감정을 가만히 추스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어려운 환경을 우리에게 허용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다시 한번 묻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어려운 때 우리 교회는, 교회들은 정말 교회 역할을 잘 하고 있는 것이냐? 여기에서 역할이라고 말할 때 그렇다면 어떤 역할이냐? 오늘 고린도서에서 가장 약한 지체, 그 지체의 고통을 외면하지 말아야 된다. 이것이 교회를 향한 명령인데 우리는, 우리 교회는, 이 교회들은 정말 이 민족과 국가의 이 어려운 약해 보이는 고통당하는 백성들을 향하여 함께 고통을 분담하고 있는지, 그 고통을 함께 느끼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되지 않겠느냐. 이것이 저희를 향한 하나님의 감동이고 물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어려울 때 누가 이기고 누가 지겠습니까?
많은 논쟁들이 있고 많은 논리들이 있고 주장들이 있고 선입견들이 있습니다. 판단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많은 갈등과 그런 주장들과 그런 논쟁들이 지금 이 코로나를 잠잠케 하고 있습니까? 코로나는 점점 더 창궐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창궐해질지 모릅니다. 이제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 일은 무엇일까요? 아니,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고린도전서 십이 장을 통해서 이 시간 오늘 믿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이 어려운 때에 우리 안에 주님의 마음을 회복하라는 것 아닐까요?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정말 교회가 교회로서의 본질을 감당하지 못했던 부분에 대한 하나님 앞에서의 철저한 회개, 이것을 간구하고, 만일 우리가 우리의 교회의 어떤 것들을 주장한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신앙을 주장한다라고 한다면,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 아니리라 생각합니다. 교회가 진정 세상에 폐를 끼치고 어려움을 주는 그런 공동체가 아니라 감동과 은혜를 주는 공동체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 어려운 때에 다 하지 못한 책임에 대한 부족함에 대한 묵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류의 가장 참혹했던 전염병이 흑사병입니다. 흑사병이 가장 창궐했던 십사 세기 천삼백사십팔 년에서 오십 년 몇 년 사이에 당시에 유럽의 삼분의 일이었던 이천오백만 명이 사망했는데, 이후로 십구 세기까지 이억 명의 목숨을 앗아갔는데, 저 그림은 십팔 세기 러시아의 흑사병으로 죽어가는 사람들의 모습, 혼란한 사회를 그린 그림입니다. 그런데 십육 세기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 시대에도 이 흑사병이 창궐했었습니다. 사실 루터는 개인적으로 이 흑사병의 아픔을 경험했던 그런 피해자였습니다. 루터의 두 동생이었던 하인츠와 베이트가 이 흑사병으로 사망하게 되고, 그가 결혼하게 되어 자녀를 낳게 되는데 큰 딸이 흑사병으로 죽게 됩니다. 그 죽음 앞에, 하나님 앞에 가슴치며 기도하게 되죠.
그리고 당시에 이 흑사병을 바라보며 루터는 이런 고백을, 이런 선언을 했다고 합니다. 그의 메시지에 저는 주목하고 싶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우리를 자비롭게 보호해 주시기를 구합니다. 그런 후에 나는 소독하고 공기를 정화하도록 돕고 약을 제공하고 약을 복용합니다. 나는 내가 있을 필요가 없는 장소를 피하고 만날 필요가 없는 사람을 피할 것입니다. 그래서 전염병을 막고 우연찮게 다른 사람을 감염하고 오염시키지 않도록, 내가 부주의한 결과로 그들을 죽음에 이르게 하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나를 데려가고자 하신다면 하나님께서는 분명 나를 발견해 내실 것입니다. 자, 여러분, 루터의 고백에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것은 루터는 하나님 앞에 간구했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왜? 루터의 고백대로 하나님께서 나를 데리고 가지고 데려가고자 하신다면 하나님께서 분명 나를 발견해 내실 것이다. 내 생명을 주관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루터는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그런데 그런 기도하는 루터가 그는 소독을 하였고 공기를 정화하도록 힘썼으며 자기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혹이라도 피해를 주지 않을까 조심했다. 그런데 루터가 이렇게 소극적으로 머물러 있었던 사람은 아닙니다. 마지막 그의 고백에서 마지막 대목을 저는 주목하고 싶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만일 내 이웃이 나를 필요로 한다면 나는 그 사람이나 장소를 피하지 않고 자유롭게 갈 것입니다. 나를 필요로 하는 곳에, 나를 부르는 곳에, 고통당하는 이웃이 있는 곳에 저를 부른다면 저는 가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루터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였던 사람이었습니다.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인정하였지만 그는 그가 해야 될 책임을 다하려고 하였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책임뿐만이 아니라 대사회적인 책임을 감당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감당하도록 기독교인들을 설득해 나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 이 전염병이 창궐한 때에 오늘 우리 자신만을 생각하고 우리 교회만을 생각하는 것은, 이것은 성경의 말씀, 명령, 그리고 믿음으로 살았던, 희생적으로 살았던 믿음의 선조들을 생각한다면 이것은 너무 이기적인 일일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 머무는 존재가 아니라 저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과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을 향해서도 손을 내밀어야 되고 그들이 주님께로 다가오고 구원받도록 우린 주님의 도구가 되어야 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고통의 여러 가지 상황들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을 함께 느끼며 동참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고통당한 이웃들과 너가 얼마나 함께 했느냐라고 주님이 물으실 때 저는 많은 설교를 하고 많은 판단을 하고 많은 해석을 했지만 하나님 앞에 결코 당당하지 못함을 오늘 여러분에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제 마음속에 우리 주님이 하셨던 비유의 이야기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 오래전에 주님이 비유하신 말씀 가운데 어떤 한 사람이 여행을 하는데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넘어가는 길에서 강도를 만나요. 다치게 되고 피를 흘리게 됩니다. 그는 곧 거반 죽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때 그 피 흘려 죽는 사람의 곁을 제사장이 지나가게 됩니다. 보고 얼른 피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레위인이 그 사람을 지나가게 됩니다. 지식인이었던 그 사람, 많이 알았던 그 사람, 그 사람 역시 그냥 그 자리를 피하고 도망가고만. 세 번째로 등장한 사람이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유대인들이 상종하기 꺼려했던 사람, 아무 이해관계가 없어요. 자, 우리 주님의 비유에서 이 피 흘리는 사람과 이 사마리아 사람의 관계를 설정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아무 관계가 없어요. 교회로 말하면 교회 밖의 사람, 어쩌면 교회를 욕하는 사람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아무 관계 없는 사람들, 전혀 이해관계가 없는 사람, 피를 흘리고 있는 그 사람 곁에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싸매어 줍니다. 그런데 그 앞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주님은 비유 가운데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그 사마리아 사람이 피 흘리는 사람을 보고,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불쌍히 여겨. 불쌍해서 지나갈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피를 닦아주고 싸매어주고 그를 나귀에 싣고 밑에 여관까지 가서 그를 부탁하고, 여관 주인에게 돈이 더 들면 나중에 와서 갚겠노라고 합니다. 이들은 아무런 인연과 관계가 없는 사람이었어요. 저 밖에 오늘 우리 교회 공동체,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영역 저 멀리 있는 사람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진정 이웃이 누구인가를 말씀합니다. 피 흘린 사람의 이웃은 레위인 제사장도 아니라 자기 자신을 마음껏 주장하고 얼마든지 어떤 지식을 설파했었던, 논리를 주장했던 사람들이 아니라 그 피 흘리는 사람을 닦아주었던 사마리아 사람이다. 그 사마리아 사람처럼 살아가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 코로나십구 시대에 우리는 많은 해석을 하고 많은 주장들을 할 수 있을 거예요. 많은 판단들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코로나는 더 창궐해지고 있고 고통당한 이웃들은 힘들어 낙심하고 주저앉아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관점을, 우리의 시각을 약한 지체와 함께 고통을 당하라고 했던, 함께 경험하라고 했던 사도 바울의 그 오래전의 권면의 말씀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생명을 사랑하고 고통당하는 그런 이웃들의 인권과 그들의 고통에 우리가 함께 참여하기를 갈망하며 기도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들의 생명을 살려야 그들을 구원할 수 있지 않습니까? 교회가 어떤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우리는 다른 진영 논리가 아니라 오늘 사도 바울이 은사의 다툼으로, 갈등으로 많은 주장들이 있었던, 무엇이 옳고 그른지에 대한 수많은 논리들이 서로 논박하고 갈등했던 그 공동체의 고통의 문제를 이야기하면서 약한 지체를 섬기라고 했던 사도 바울의 권면의 말씀처럼 지금 이 시대 가운데 고통당하는 이웃들을 직시하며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섬기는 가운데 오늘 우리의 사명을 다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이 코로나의 문제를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해결해 주시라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였던 그 사랑을 우리는 나누어 줘야 될 것입니다. 오늘 교회를 향한, 성도를 향한 빗발치는 시선들에 대해서 우리가 대응하기보다 십자가에서 주님을 못 박던 이들을 용서했던 주님의 마음으로 오늘 우리는 교회가 신앙인이 해야 될 일들을 하고 세상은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고 주장하실 것을 맡기고 하나님이 치리하실 것을 맡기고, 이 어려운 때에 우리는 고통당한 이웃들의 생명과 그들의 고통을 함께 마음으로 공감하며 그들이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선한 사마리아인과 같은 그 하나님의 좋은 사람들의 역할을 감당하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도구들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